여기 코스트코
보자. 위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우,
없어졌네요.
다 잘려 먹었네요.
만지면 감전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글자 폰트 배경이 조금 이상해요. <gasps> 엄청 이상해요. 뭔가 뭉툭해요.
아, 지금 벗겨져서 그렇습니다.
벗겨져서 이상해요.
너무 오래돼서.
안녕하세요. 경광TV입니다. 여기는 농협 하나로 클럽인데요. 여기는 화물차량 주차장입니다. 여기에 태양전기 경광등인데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예, 위에가 좀 많이 부서진 것 같은데요.
여기는 이거 황색이네요. 색이었다면서 약간 태양전기 글씨가 조금 이상해 보이는데 약간 2010년식인 것 같은 느낌. 근데 여기에는 좀 글씨가 좀 다르네요.
여기 좀 많이 망가졌어요. 한번 볼까요, 여기?
여긴 고장났습니다.
와,
아, 또 내부까지 보이네.
내부까지 보이네. 망가졌네.
네. 근데 이거는 LED인데요. 여기 LED. 굳이 경광등을 설치할 필요가 있나요, 여기? 이건 태양전기입니다. 근데
태양전기인데 많이 좀 뭐라지, 햇볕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좀 빛이 바랬습니다. 색깔이 연해졌고 위에 커버도 원래 빨간색 아닙니까 저게?
네, 빨강인데
빨간색인데 색이 저렇게 옅어질 수가 있나?
전원에도 많이 있는데 글자 폰트가 조금 이상해요.
아, 글자 폰트가 이상해요?
네, ITS 엔지니어링 글자처럼 보이네요.
ITS 엔지니어링 글자 폰트 같아요.
네, 여기 반대쪽에도 있습니다. 출차주의.
예, 한번 볼게요.
여기는 여기 주차하는 데입니다. 차가 저 정도면 지금 번호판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요것도 태양전기 맞아요?
네, 태양전기인데 여기 똑같은 게 하고 있어요. 약간 무거운 것도 그대로 여기도 똑같습니다. 여기는 뭐 색깔이 다른 거 있어요. 여기 먼지가 좀 쌓였어요. 근데 원래 색이 조금 이상해요.
예, 좀 이상합니다.
핑크색이에요. 핑크색이에요. 원래.
예, 경광등 커버도 보니까 처음에 빨간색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원래 주황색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네, 중앙.
색이 바란 게 아니었어요.
네. 근데 여기에 출차들 경광등에는 핑크색이 안 들어갔는데 여기는 좀 여기 글자 폰트가 핑크색이에요. 여기 글자 핑크색.
예, 글자 폰트가 말고 글자 배경, 글자 테두리 색깔이 빨간색?
배경이 아니요, 핑크색이에요.
주황색?
핑크.
핑크색입니까?
네. 여기 뒤를 보세요. 여기 뒤를 보세요. 여기 여기 무엇 같은데요?
여기는 경비실 같아요.
경비실에 아무도 없어요.
예, 아무도 없습니다.
자동인가 봐요. 근데 조금 여기 보세요. 초록색이네요, 초록색.
예, 여기는 보자. 직원 전용 입구. 아, 직원 출입구네요, 여기가.
여기 경광등이 또 있어요.
아, 이거는 참 목이 댕강 날아갔네요.
네, 여기 경광등이 없어요, 경광등. 여긴 코스트코
보자, 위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우,
없어졌네요.
다 잘려 먹었네요.
만지면 감전이 됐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글자
아빠.
응.
폰트 배경이 조금 이상해요. <gasps> 엄청 이상해요.
뭔가 뭉툭해요, 뭔가.
아, 지금 벗겨져서 그렇습니다. 지금 글자가 너무 오래돼서.
벗겨져서 이상해요.
뭔가.
여기 반대쪽은 조금, 여기 반대쪽은 조금 여기.
응, 반대쪽은
만득.
살아있네.
네, 반대쪽 살아있습니다.
아빠,
근데
응, 응.
아빠?
여기 원래 경광등이 있었는데,
아빠, 그런데 이거 도대체 왜, 이거 원래 스티커 아니었어, 이거?
스티커 맞지? 오래돼서 지금 벗겨졌잖아, 지금.
아니, 이게, 이 하얀색이 스티커.
하얀색은 스티커가 아니고 그냥 그대로 아크릴판이네. 하얀색 아크릴판으로 돼 있고 테두리만 글자가 들어가 있네요.
파란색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